전국 각 심인당에서 정월대보름 맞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탑주심인당은 2월 9일 오후 진각문화전승원 다목적홀에서 탑주 정월대보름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탑주심인당 주교 법운정사를 비롯한 신교도 70여 명이 동참한 이번 행사는 탑주심인당 신교도, 종무원, 자성동이, 청년회 등 18개 팀이 출전한 윷놀이 대회와 제기차기, 투호 던지기, 딱지치기 등 민속놀이를 즐기며 정월대보름을 맞이했습니다. 대구 식영심인당은 2월 16일 정월대보름을 맞아 식영심인당 척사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척사대회는 대보름 맞이 점심 공양 후 윷놀이 대회와 시상식을 갖고 화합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와 함께 대구 희락심인당과 보원심인당도 2월 12일 정월대보름을 맞아 오곡밥을 나눠 먹고 기념품을 나누며 함께 즐겼습니다. 대전 신덕심인당은 2월 9일 정월대보름을 앞두고 오곡밥을 공양하고 부러움을 나누며 한 해의 건강을 기원했습니다. 또한 금강의 임원단 회의와 덕담 나누기 시간을 통해 소통하고 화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주 홍원심인당은 2월 12일 오후 정월대보름 한마당을 열었습니다. 이번 정월대보름 한마당에서는 오곡밥과 나물 점심 공양 후 제기차기, 달고나 체험, 신발 던져 과녁 맞히기, 윷놀이 대항전 등이 진행됐으며 행운권 추첨과 푸짐한 상품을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포항보정심인당은 2월 9일 입정 윷놀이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종조님의 가르침인 척사입정을 되새기며 산은 물리치고 바른 것을 세우자는 마음으로 개최된 이번 윷놀이 대회는 총 6개 팀으로 나뉘어 진행되었으며 시상식을 통해 함께 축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